울산에서 삼십일 개월 된 여자아이가 제대로 먹지 못하고 방치돼 숨진 것으로 추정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. 해마다 정부가 만 삼 세 아동의 양육 상태를 조사하곤 있지만 이보다 어린 아이들은 아동학대로부터 보호받지 못하는 사각지대에 놓여 있습니다. 최위지 기자의 보도입니다.
울산 도심의 한 주택가. 구급차에서 내린 일일구 대원들이 들것을 들고 원룸 건물로 향합니다. 삼십일 개월 된 여자아이가 숨을 쉬지 않는다는 일일구 신고가 접수된 건 어제 저녁 일곱 시쯤. 출동한 구급대원이 집안에 있던 여자아이를 병원으로 옮겼지만 결국 숨졌습니다. 아이의 몸에 별다른 외상은 없었지만 몸무게가 칠 킬로그램 정도로 또래의 절반밖에 되지 않았습니다. 함께 발견된 십칠 개월 된 남동생 역시 건강 상태가 나쁜 상태였습니다. 의사로부터 신고를 받은 경찰은 아동학대 혐의로 이십 대 친모를 긴급 체포하고 이십 대 동거남을 입건했습니다. 경찰은 이들이 자녀들에게 먹을 것을 주지 않고 집안에 방치하는 등 방임해왔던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
아동학대 의심이 된다. 애가 너무 이제 영양 상태가 부족한 것 같다. 네, 뭐 그런 내용으로 들어왔어요. 일단 딱 봐도 그렇게 느꼈으니까 이제 그 신고, 신고를 그렇게 한 것 같아요.
두 아이 모두 어린이집 등 보육시설에 다니지 않았습니다. 아동학대 예방을 위해 정부가 해마다 보육시설에 다니지 않는 만 세 살 아동에 대해 양육 상태를 조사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숨진 아이는 이보다 어려 조사 대상에 포함되지 않았습니다.
네.
몇 개월 되지 않은 아이도 사건이 터지니까 그 기준을 넣어야 되는 부분인 건데 그 어떤 기준으로 잡았는지가 좀 모호한 부분인 것 같고요. 아이들을 보호하려면 더 확대해서 보호할 수 있도록 해야죠.
네.
경찰은 부검을 통해 숨진 여아의 정확한 사망 원인을 밝히고 친모에 대해서는 구속영장을 신청하기로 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최위지입니다.